안녕하세요. 이사 할머니 풀잎바위솔이에요. 제가 지금 동네 이쁜 동생 집에 와서 젤리아리움하고 꽃들을 찍고 이제 집에 가려고 보니까 이게 얘네가 있습니다. 이 풍란들 이거 보세요. 아유, 이 풍란들을 제가 알기로는 이십 년이 넘은 것 같은데요. 여기 다 지금 역사가 얘네들이 저하고 저하고 지금 어, 애들 어릴 때 시작을 해가지고 아마 이게 제가 처음에 시작했을 거예요. 근데 제가 바위솔에 눈을 돌리면서 바위솔에 홀딱 빠져가지고 얘네들을 배신했답니다. 근데 이 집에 저 동생은 성격이 고든 성격이라 지금 이렇게 삼십 년? 삼십 년 가까이 이렇게 얘네를 이렇게 세상에 이거 보세요. 완전히 고목이 됐습니다. 어르신들 다 어르신들이 이거 보세요. 그때 제가 애들 어리고 그럴 때는 진짜 아우 좀 시우당찮았거든요. 근데 걔네가 이렇게 뿌리 내리고 오랜 세월 같이 주인하고 같이 이렇게 한 식구 돼서 살다 보니까 이렇게 아, 멋있습니다. 항상 오면 제가 감탄하고 갑니다. 이런 애들은 그냥 둬도 그냥 안 죽는데 여기 온도가 맞으니까 겨울에도. 저는 이 제가 배신도 때렸지만 이 키울 얘네들을 키울 저기 우리 집에 장소가 마땅치가 않았어요. 여기는 따로 이렇게 해놓고서 이렇게 해주니까 여기 베란다를 져놓고 여기 온도도 다 맞춰주고 겨울에도 여기 온도가 맞아서 얘네들이 이렇게 잘 삽니다. 이거 보세요. 어, 멋있죠? <gasps> 멋있죠? 이게 이렇게 여기 돌에서 지금 뭐 하나씩 이렇게 올려있던 애들인데 이렇게 개체수가 늘었대요. 어, 신기하죠? 어, 멋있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지금 얘들이 지금 다 꽃대가 나오고 있어요. 이거 보세요. 지금 준비 중입니다. 예쁜 꽃 피려고. 여기 지금 꽃대 이거 보세요. 여기도, 여기도 이렇게. 이 뿌리, 저는 꽃도 꽃이지만 얘네들 이렇게 뿌리가 멋있더라고요. 제가 그래서 옛날에 저 삼십 대 때인가 사십 대 초반 때인가 이 뿌리에 아주 그냥 홀딱 반해갖고 제가 이거를 키웠었는데 어떻게 지금 저한테는 시원찮은 애들 몇 개, 몇 가닥 있습니다. 음, 다시 또 시작하고 싶어도 저는 이제 거느린 식구가 너무 많아가지고. 아우, 이거 보세요. 아우, 멋있어라.
옛날에 이거를 하나씩 붙여놨을 때 그때는 진짜 에휴 쟤네가 살까 그랬더니 이렇게 잘 키우고 애들 어렸을 때부터 키우기 시작하고 지금 손녀 뭐 손, 손주가 지금 셋이나 되는데 얘네가 얼마나 오래 묵은둥입니까? 이거 보세요. 여기는 더 멋있네요. 어, 이거 보세요. 그전에는 이 나무만 보이고 이 식물은 별로 이 나는 안 보이더니 지금은 다 이렇게 감췄습니다. 우리 뜰에 그 나무들이 커갖고 돌을 감추듯이 이렇게 다 감췄네요. 세월을 말해주죠? 이거 얘는 또 좀 특이한 건가 봐요. 어쩐지 비싸 보입니다. 이 색깔이 틀리죠? 다른 애들하고. 이렇게 여기 보니까 석곡도 많네요. 이, 이 석곡인지는 압니다, 제가. 얘도 꽃이 피면은 엄청 예쁜데 지금 꽃 필 시기가 아닌가 봐요. 참, 이 동생은 참 좋은 취미 가지고 있습니다. 저 역시 남들은 그냥 집에서 도대체 뭐 하냐고 친구들이고 지인들 언니들이고 안 나온다고 성한데 이렇게 얘네들하고 하루 종일 보내다 보면 시간 금방 갑니다. 저, 저도 그렇고 여기 동생도 그렇고. 아, 멋있죠. 오늘은 제가 지금 모처럼 쉬고 있는 동생 집에 침범을 해서 이렇게 또 저하고 어울리지 않는 영상을 담아봅니다. 근데 우리 바위솔 좋아하시는 구독자님들도 이렇게 한 번씩 보시면 예쁘죠? 또 나름대로 또 다른 힐링이 있잖아요. 아우, 예쁩니다. 오늘 이렇게 또 우리 님들하고 이렇게 아주 멋들어진 풍란하고 함께 해봤습니다. 오늘도 다들 건강하시고 하루 종일 기분 좋으세요. 행복하세요.